서울 송파 잠실동에서 수리를 의뢰해 주신 아주 오래된 부라더미싱 프레스티지 20이라는 기계죠. 이게 역시 이 통주물로 되어 있는 기계인데, 사용을 잘못하셔서 그런지 기계 기어들이 다 모두 엉켜 있어서 부분적으로 회전이 되지 않는 관계로 여기 보시는 이런 모터가 서서히 타들어가서 전혀 속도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기종의 모터를 교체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페달을 밟으면 힘차게 돌아가고 있죠. 모터에 연기가 나면서 쓰던 기계를 똑같은 기계를 찾아내서 아주 파워 있는 모터로 교체하였습니다. 이 부분에 보면은 이 통가마라는데 통주물로 된 기계로 준공업용이라고 해도 무리가 없는 이 몸체 바디가 쇠로 된 이런 기계는 한복, 생활 한복이나 한복 깨끼 이런 바느질에 아주 유리한 기계입니다. 내부도 상태가 깨끗합니다. 지금 정상적으로 회전함으로써 모터에 전혀 무리가 되질 않죠. 가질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계 모터 교체하고 부분 청소를 모두 해서 조정을 한 관계로 아주 정상 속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는 조립을 해서 직접 바느질을 해 보겠습니다.